오늘은 한번 화초를 촬영해 봐야지. 요 수구 여기 하나, 둘, 세 개는 작년에 삽목한 거라 뿌리 내렸나 봐. 꽃은 필 것 같지는 않은 것 같고, 얘는 새로운 새싹. 그래도 새싹이 났어. 얘는 원대인데 원대를 내가 잘랐어. 자르면 안 되는 건데 잘못 자른 거지. 얘는 꽃눈 잎사귀 다 떨어질 것 같아. 잎사귀 많았는데 다 떨어졌어. 그리고 얘는 치자. 치자 얘도 내가 자꾸 곁순 나오라고 너무 잘라놔가지고 꽃눈이 없어질 것 같아. 꽃을 딱 하나만 필 것 같은 느낌? 늦게까지 요거를 곁순 나오라고 자르면은 꽃대를 잘라버린다고 하더라고. 그러면 안 된대. 얘는 제라늄. 친구가 준 건데 제라늄 잎사귀들이 이렇게 누렁잎이 지는 거 내가 다 잘라놨거든. 이런 것들은 다 누렁잎 져서 잘라내는 것들이야. 그리고 요것도 원래 꽃이 펴야 되는데 화분이 너무 큰 걸로 해가지고 귀찮아서 한 번 해놓고 꽃이 필 때까지 기다리려고 이렇게 놔뒀어. 그런데 이러면은 꽃이 빨리 못 보고 잘못하면은 무름병에 걸린다 했는데 뭐 그것도 어쩔 수 없지 뭐. 그냥 귀찮아서 이렇게 한 번에 그냥 크게 했고, 카랑코에. 겨울에 카랑코에 꽃 보기가 힘들다고 그랬는데 내가 12시간 이상을 꺼먹게 어둡게 잠자게 만들어 가지고 한 달은 했어. 그랬더니 꽃이 이렇게 펴졌어. 이 꽃은 이렇게 되고 얘는 장미꽃처럼 겹꽃처럼 생겼지. 얘도 예쁘게 지금 피고 있어. 그리고 얘는 갑자기 생각하는 흑법사? 흑법사? 라고 그러더라고. 얘는 사막의 장미. 얘도 잎사귀가 다 떨어졌었거든? 근데 잎사귀가 그래서 그냥 나무만 있으니까 그냥 딸랑 나무만 놔뒀는데 나중에 지 스스로 잎사귀가 났어. 이렇게. 여기 지금 잎사귀 다 난 거야. 하나도 없었거든. 진짜 한 잎도 없었어. 한 장도. 그리고 혼자 외롭게 있는 우리 방울복랑. 방울복랑은 이렇게 자꾸 자꾸 잎사귀들이 생겨. 이렇게 이제 좀 생겼지. 원래는 이렇게 작은 거 요 정도일 때 사왔거든. 근데 잎사귀들이 이렇게 많이 생긴 거야. 그리고 요 밑에도 다갈다갈다갈 여기 요렇게 요런 데 많이 생겼지 잎사귀들이.
신기해. 그래서 요즘은 이 거실에 놨다가 일부러 베란다다 갖다 놨어. 너무 빨리 크는 것 같아서 늦게 추워서 못 크게 만들려고. 오늘은 날씨가 추워가지고 베란다 문을 좀 일찍 닫았네. 예뻐. 겨울에 꽃 보니까 그래도 예쁘네. 많으면은 거기서 거긴데 딸랑 두 개 있어가지고 신기해. 오늘은 그만. 안녕.